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충북 음성에서 태어나서 자라고 또 학교도 졸업한 박정훈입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예, 저희가 팀 한동훈으로 해서 이렇게 전당대회를 치르고 있습니다. 아, 마침 이 한동훈 대표 후보도 청주 출신이고 또 장동혁 우리 최고위원 후보도 어, 보령 출신입니다. 예, 그렇게 저까지 음성이니까 여러분들 표 찍기 쉬우시죠? 예, 예. 저희가 뭐 충청도라고 무조건 저희 찍어달라는 건 아닙니다. 예, 저희가 당을 잘 바꿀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힘을 한번 확실하게 다른 지역처럼 우리 충청도도 저희를 지지해 주십시오, 여러분들. 네, 조금 전에 영상에서 보셨지만 어, 제가 이재명 대표의 위증교사 녹취를 공개해서 민주당이 저를 일 호로 고발했습니다. 아, 여러분들 저 이제 가서 조사받아야 될 텐데 제가 쫄겠습니까, 여러분? 예, 끝까지 싸우겠습니다. 그래서 저 무도한 이재명 반드시 교도소 한번 보내고 콩밥도 한번 먹이겠습니다, 여러분. 잘 싸워야 되지만 그리고 저희가 이길 수 있도록 혁신해야 됩니다. 우리 충청도의 훌륭하신 총선 후보님들 정말 힘든 싸움 치르셨습니다. 저희가 조금만 국민 눈높이에 있었더라면 이렇게 어, 안타까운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 텐데 어, 저희가 정말 반성을 합니다. 그리고 이 년 뒤에 치러질 지방선거 이제 반성하지 않으면 저희가 질 수밖에 없습니다. 삼 년 뒤 대선 저희가 꼭 이겨야 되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? 저희가 혁신하지 않으면, 지금 혁신하지 않으면 저희는 질 수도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저희가 그래서 혁신해야 됩니다, 여러분. 그래야만 윤석열 정부도 지킬 수 있습니다. 윤석열 정부 지키려면 저희가 혁신해야 됩니다. 아버지가 길을 가다 물가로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데 그거 모른 척 둘 수 있습니까? 손을 조용히 잡고 길 한가운데로 데리고 나와야 됩니다. 그런 역할 저희 한동훈 지도부가 들어서서 저 박정훈이 최고위원이 돼서 그렇게 갈 수 있도록 꼭 해보겠습니다. 지지해 주십시오, 여러분들. 그래서 저는 윤석열 대통령님, 우리 당의 일 호 당원인 윤석열 대통령님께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대표로서 한동훈 찍어주시고 저 박정훈도 찍어주시고 그리고 저 장동혁 후보도 찍어주시고 청년 최고 후보 진종오도 찍어주십시오, 대통령님.
그래서 저희가 힘있게 윤석열 정부를 지키겠습니다. 절대 다른 길로 가지 않겠습니다. 저희가 국민들을 설득해서 절대 윤석열 정부를 탄핵시키면 안 된다고 앞장서서 이야기하겠습니다, 여러분. 그래야 저희가 무도한 저 이재명 세력에게 나라를 빼앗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래야 이 년 뒤 지방선거 이길 수 있습니다. 그래야 삼 년 뒤 대선에서 저 이재명에게 정권을 넘겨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사 년 뒤 총선에서 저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. 저희를 믿고 꼭 지지해 주십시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